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서로를 향해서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십시오 라고 인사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짜증내지 마시고 불쾌지수 낮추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기독교를 두고요, 종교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물론 안 믿는 사람들, 여타의 종교를 가진 사람들은 같은 종교지 뭐가 차이가 있느냐라고 얘기하는데요. 기독교는 종교라기보다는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살아있는 하나님을 믿고 그분과 동행하는 것이 성도의, 교회의 진짜 삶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다른 종교들처럼 기독교도 교리를 가지고 있어요. 나름의 교리를 가지고 있는데 그 교리는 내가 믿는 하나님을 우리는 머리가 갖고 있기 때문에 머리를 이해할 수 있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혼란을 겪지 않게 만들려고 이제 교리를 만들어서 특정한 용어들, 어려운 신학적인 용어들을 통해서 저같이 목회자로 섬기는 자들은 이제 신학교에서 배웁니다. 그 기본적인 것을 달달달 외워야 돼요. 지금은 은퇴하셨는데 그 교수님께서 자기가 쓴 신학 개론책이라는 게 있어요. 신대원 가면 1학년 때 딱 배우게 되는 책이 있는데요. 그 책을 자기 나름대로 소화해서 자기의 언어로 쓰잖아요. 당장 F가 나와버려요. F 나와요. 이해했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있는 토시 그대로 써야 돼요. 저는 학점이 몇 점 나왔을까요? B뿔 맞았어요. 저는 이거 뭐야 했는데 잘 맞은 거더라고요. 이게 그냥 외우라고 해서 외워서 그냥 썼어요. 그냥 토시까지 뭐 맞춰가지고. 그분은 이제 은퇴하셨는데요. 그만큼 중요합니다. 신앙이 이교 사상에 빠지지 않고 엉뚱한 것을 쫓아가지 않기 위해서는 신학이라고 하는, 교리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기초를 갖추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신천지라든지 뒤에 뭐 무슨 장막교회, 무슨 교회, 똑같이 교회라는 이름이 붙어 있어도 전혀 다른 거거든요. 거기에 속아 넘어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교회가 이런 교리들만을 가지고 가르치고 그것만 갖고 살아가는 게 아닙니다. 교리를 뛰어넘어 실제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하며 삶을 경험하게 만드는 그러한 것이라 종교라고 말하지 않고 삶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성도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회라고 하는 건물 안에 들어와서 하는 이 삶만이 기독교인의 삶이 아니에요. 교회는 교회, 밖은 밖. 그거는 성도가 가지고 있어야 될 생각이 아닙니다.
여기서 있었던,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나오면서 준비했던 마음의 태도가 있을 거예요. 삶의 태도가 있잖아요. 그것을 그대로 가지고 가서 내일부터 실제적인 영적 전투가 치열하게 일어나는 삶의 현장에서 그걸 가지고 갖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 마음, 그 태도, 하나님을 예배하던 그 태도를 가지고 섬기던 그 태도를 가지고 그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종교인들처럼 종교 예식만 끝나면 완전히 다른 사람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의 세워졌던 그 모습 그대로 넘어지기도 하잖아요. 실패하기도 하고 주저앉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래도 그게 성도가 살아가는 삶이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기독교인의 삶이에요. 그래서 기독교는 종교라고 하지 않고 삶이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 겁니다. 믿어야 할 교리를 머릿속에 가득 채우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어려워요. 신학 용어도요. 우리말로 바꾼데요. 이전에는 라틴어까지 섞여 있어가지고 발음조차도 어려운 게 많아요. 엄청 길어요. 세밀한 차이를 가지고 있는 그 중세시대에는 이런 신학적 논쟁이 참 많았습니다. 바늘 끝에 한 가지만 얘기해 드릴게요. 바늘 끝에 천사가 몇 명이 앉느냐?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모르죠. 얼마나 생명이 없는 교회였는지가 그렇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 단어뿐인 신학적인 논쟁을 그러고 있어요. 신학자들이, 천주교 사제들이 바늘 끝에 천사가 몇 명을 안고 무슨 상관이에요? 우리랑 보이지도 않고 알지도 못하는 것을 그걸 가지고 논쟁하는 게 교회가 그러니까 이름만 남겨져 있는 겁니다. 생명이 없으니까 카톨릭이 부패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무너집니다. 기독교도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 우리가 믿는, 우리가 속해 있는 개신교도 교리에 지나치게 매몰되면 죽은 종교가 돼요. 살아있는 종교가 아니라 죽은 종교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생명력이 없는 단어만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들 참 많아요. 그걸 뭐라고 말하냐면요, 바리새적 위선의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바리새인들요, 율법 달달달달 외우던 사람들이죠. 그래서 자신도 율법이라고 하는, 지금으로 말하면 교리 정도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 안에 자신을 가둬놓고 살았어요. 제대로 가두지도 않았습니다. 뒤에는 남들이 안 보는 데는 자기가 못 지키는 것은 슬금슬금 어겨가면서 남들 보는 앞에서는 잘 지키는 것처럼 살았어요. 그러면서 동시에 교리라고 하는 틀 안에 다른 사람들 다 집어넣었어요. 이 틀 안에 안 들어오면 그때부터 판단이 들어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래서 바리새인들에게 의해서 집중적으로 포화를 받듯이 판단받으신 거예요. 이들이 가지고 있던 교리 틀 안에 예수님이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들어갈 수도 없죠. 예수님 그걸 뛰어넘으신 하나님이신데. 근데 그 틀 안에 예수님을 가두려고 하니까 안 맞아 떨어져 가는 겁니다. 그러니 처음에 어떻게 하죠? 판단하는 거예요.
그 다음엔요, 정죄하는 거죠. 저 죄인. 그리고 나서는요, 돌로 쳐 죽여야 할 사람. 유대 사람들을 그렇게 했어요. 바리새인들이 교리 틀 안에 사람들을 다 집어넣는 거예요. 이 안에 안 들어오면 저 정죄받을 자, 저 판단받을 자, 그러면서 죄인 취급을 했습니다. 자기들도 뒤에서는 몰래 몰래 못 지키는 것은 어겨가면서 살아가면서 그렇게 했다는 거죠. 성도도 목사도 개신교인들도 다 복음주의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자칫 잘못하면 머릿속에 이 교리만 가득 채워져서 그것으로 스스로의 삶도 그렇고 다른 삶도 판단자, 정죄자로 세워지는 바리새적인 위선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머리 안에 있는 교리의 지식이요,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야 이교 사상에 넘어지지 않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살아있는 성도라고 한다면 그것만 가지고 살아가지 않아요. 이 머릿속에 있던 교리가 내 안에 밑으로 내려와야 합니다. 어디로 내려와야 될까요? 가슴으로 내려와서 내 가슴을 적셔야 되고, 그러므로 내 내면을 변화시켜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핵심이 뭐냐면 회심이라고 하는 겁니다. 회심. 회심이 뭔지 알죠? 거듭남이에요. 내가 이젠 예수님과 동행하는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종교적인 형태를 쫓아간다 하더라도 회심하지 않았으면 그는 진정한 의미에서 믿는 자가 아닌 거예요. 회심이 어떤 거예요? 머리에 지식으로 쌓여있는 걸까요? 아니면 뭘까요? 이 안에 내 내면이 변화 일어나는 거예요. 이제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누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되는 겁니다. 내 삶의 근본적인 토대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성도라고 한다면, 기독교인이라고 한다면 반드시 삶의 변화가 뒤따라오게 되어 있는 거예요. 변화가 없다? 심각한 문제가 있는 거죠. 종교 생활하고 있는 겁니다. 그냥 대상만 바뀌었을 뿐이에요. 그 안에 복음이 딱 들어오면 반드시 삶의 변화를 일으킵니다. 어떤 시기든 변화를 일으키는데, 시기적으로 말한다면 즉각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사람도 있고, 긴 시간 동안 천천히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러한 삶으로 삶이 변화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천천히 시간을 두고 주님을 알아가면서 삶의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이렇기 때문에 기독교라고 한다면 삶인 거예요. 삶의 변화가 일어나요. 왜 복음을 받아들이면 성도는 반드시 변화를 일으킬 수밖에 없을까요? 예?
복음이 내 안에 들어오면 누가 내 안에서 역사하실까요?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성령 하나님이요, 복음 안에 나를 바라보게 만들어요. 내가 누군지를 깨닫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내 안에 역사하시면서 나로 하여금 회심의 그 과정을 겪게 만드는 거예요. 즉 거듭남이라고 하는 거죠. Born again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거듭남의 그 경험을 하게 만든다는 거죠. 간단하게 이 성령 안에서, 성령께서 내 안에서 역사하시면서 나로 하여금 이 거듭남의 삶을 살게 하는 원리 몇 가지를 한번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처음에 복음을 받아들이면 성령께서 내 안에 역사하십니다. 가장 먼저 어떻게 성령께서 역사하실까요? 어떻게 해요? 내가 죄인인지를 깨닫게 만들어요. 내가 얼마나 추잡한 죄인인지, 겉은 번지르하고 입은 양 얼마나 입은 터진 입을 하고 얼마나 말은 잘하는지, 청산유수처럼 정당하고 좋은 말을 잘해요. 그러나 속은 어때요? 그냥 사람 몇백 명 죽이고 남을 그런 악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 이것을 성령께서요, 복음 안에서 나의 역사하시면서 내가 누군지를 보게 만드는 거예요. 진짜 나의 모습, 남들이 바라봐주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성령께서 내 안에 역사하시면서 내가 누군지, 내가 왜 죽을 수밖에 없는 자인지, 내가 왜 죄인일 수밖에 없는 자인지, 내가 왜 가슴 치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죄인입니다, 죄인입니다라고 밖에 고백할 수밖에 없는지를 성령께서 역사하셔요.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보여주지 않으면 나 못 봅니다. 그래서 30년, 50년을 신앙생활을 해도요, 성령이 그 안에 역사해서 그 사람이 자기가 누군지를 복음 안에서 보지 못하면 압니다. 장로 직분을 갖고 살아가는데 저는 직접 들어봤어요. 소천하실 때 나 예수 안 믿어. 그러고 끝나는 분도 있더라고요. 종교 생활을 수십 년 해와요. 사람은 다 종교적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다 가지고 있습니다. 나 무신론자야 라고 이야기해도, 나 불가지론자야 라고 얘기를 해도 나름의 믿음을 다 가지고 있어서요, 나름의 신을 다 갖고 있습니다. 우리는 원래 믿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형상이 죄 때문에 깨져서 하나님을 찾지 못할 뿐이지 무엇이든 믿을 수 있는 게 사람입니다. 돈도 믿잖아요. 그죠? 뭐든지 믿어요.
그러다 보니까 대상만 바뀌었지 종교인으로 살아가요. 그러나 결국은 안 믿는 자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왜 그렇겠어요? 내 안에 성령께서 나로 하여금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도록 보여주시는 그 삶의 이 거듭남의 이 과정을 겪지 않은 겁니다. 여러분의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 여러분이 죄인인 것을 고백하십니까? 그러면 성령께서 여러분 안에 역사하신 거예요. 내가 죄인인데 어떻게 함부로 저 사람을 이렇게 말하고 저렇게 말하고 저렇게 말할 수 있겠어요? 그냥 주둥아리를 탁 치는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가 죄인이면서 어디서 뒤에서 쿵탁탁 무슨 소리를 합니까? 하고 싶은 말은 많죠. 근데 그때요, 한 가지만 생각하면 입 다물어져요. 뭘 생각하면 될까요? 네가 그 사람이야. 네가 그 사람이고 네가 죄인이야 하면요, 할 말이 아무도 없어져요. 저도 그렇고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이 내 안에 역사하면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나 같은 죄인, 그것밖에 고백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해서 그렇게 나로 하여금 삶의 근본적인 부분을 변화시키기 때문에 기독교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삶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삶이 근본적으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해요. 토대 자체가 바뀝니다. 죽고 죄의 토대에서 영원한 생명인 예수 그리스도의 그 토대 위로 삶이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겉모습은 똑같이 연약해서 넘어지기도 하고 그런 삶을 살아가지만 근본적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거듭남의 첫 번째 원리입니다. 거듭남의 두 번째 원리, 성령께서 내 안에서 나로 하여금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만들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뭘 할까요? 가슴을 치며 내가 죄인입니다, 죄인입니다 깨달으면 그 다음에 성령께서 보게 하고 간구하게 만드는 것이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나는 안 되니 예수님 뿐입니다. 이 고백을 하게 해요. 나 같은 죄인이 여러분 머리 깎고 잠도 안 자고 평생 애써 보십시오. 구원 얻으려고. 못 얻어요. 안 죽으려고 바락바락 한번 살아보세요. 몇 살까지 살까요? 안 죽으려고, 건강하게 살려고. 여러분 지금 그 뭐죠? 약 있죠? 몇 개씩, 약이 아니라 건강식품 있죠? 안 드신 분 계셔요? 왜 드셔요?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어요. <laughs> 먹잖아요. 남들이 좋다고 하면 당장에 가서 차 타고 끌고 가서 여사람 끌고 가가지고 야 여기서 좋은 음식, 야 건강에 좋다는 음식이더라, 야, 가가지고 막 먹잖아요. 그렇게 바락바락 살아보려고 애를 써보세요. 얼마나 살까요? 100년?
100년 어떻게 살아요? 잘 걸어다니면서 살까요? <laughs> 못 걸어다녀요. 100살쯤 되면 다리에 힘이 없어가지고 이젠 걸어다니지도 못해요. 바락바락 그렇게 살아보려고 애를 써요. 그런 인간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그렇게 살지 못해요. 우리 능력이 없어요. 그렇게 산다고 해서 뭐 영원히 사는 것도 아니잖아요. 예수 안에서 성령께서 나로 하여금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하시면 그 다음에 나는 무능한 자입니다. 예수님이 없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기 시작할 때요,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예수님을 다 그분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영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성령이 그 일을 일으키십니다. 내 안에 죄를 깨닫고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 그 다음에 나는 아무것도 못하는 무능력한 100% 아무것도 못하는 무능력한 존재이니 예수님이 아니면 안 됩니다. 예수님이 아니면 나 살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아니면 나 이대로 죽습니다. 주님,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십시오 라고 이런 고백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 그 삶에 변화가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그 삶이 변화를 일으키지 않는다면 정말 대단한 능력자예요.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예수님이 아님을 깨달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예전처럼 살아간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정말 능력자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땠어요? 죄인임을 깨닫고 예수님이 아니면 안 된다는 걸 깨달아서 여러분 변화돼서 지금 졸리는 눈을 하고 여기 앉아있잖아요, 지금. 그럼에도 예배를 드려야 한다고 참고 인내하면서 그렇게 우리를 변화시켜요. 이게 성령께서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거듭남의 원리입니다. 마지막 하나 더, 성령께서 내 안에서 일어나는 그 일으키는 거듭남의 세 번째 원리는요, 이제 내가 죄인이고 무능한 존재라 내가 스스로 살 수 없다는 것을 고백했다면 이제 내 삶을 인도해 가는 분이 누구냐? 다른 말로 한다면 이제 진짜 내 삶의 운전대는 내가 아니라 누가 잡아야 한다고 고백할까요? 예수님이 잡아야 한다고 고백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젠 내 생각, 내 계획, 내가 살아왔던 삶의 계획이, 경험들이 나의 삶을 이끌어가지 않습니다. 성도라고 한다면 이제 누가 내 삶을 이끌어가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예수님이 야, 그 길로 가면 안 돼. 네가 보기에 비포장 도로처럼 돼서 울퉁불퉁하고 참 힘든 길인 것 같지만 네가 가야 될 길이 그 길이야 라고 운전대를 틀면 잡고 있던 운전대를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잡고 있던 그 운전대 어떻게 해야 돼요? 놓아야죠. 그런데 예수님이 틀려가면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요? 더 힘 꽉 줘요. 그냥 안 돌리려고, 안 돌리려고. 예수님 굴러가면 죽어요. 안 돼요. 꽉 잡고 돌리질 않는 거예요. 이게 참 힘들죠. 저도 목사로서 경험해보면 야, 그게 아니잖아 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도 이 안에서 올라오는 죄된 본성이 알면서도 예수님의 틀려고 하는 인생의 운전대를 그냥 있는 힘을 주고 꽉 잡고서는 방향을 못 틀게 만들려고 할 때가 종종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성도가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님을 통해 죄된 죄인임을 깨닫고 무능력한 존재라임을 깨달는다면 그 다음부터 이제 인생의 운전대는 예수님께 온전히 맡기는 자가 돼야 하는 거예요. 그게 성도가 살아가는 복된 삶입니다. 자꾸 내가 힘을 주고 내 인생을 내 마음대로 이끌어가려고 하면 종교인으로 전락하는 거예요. 종교인들이 그렇게 살아갑니다. 필요할 때 찾고 필요 없으면 내 마음대로 살다가 인생에 문제 당하면 어떻게 하죠? 또 찾아요. 또 해결되면 또 어떻게 되죠? 또 지 마음대로 운전대 운전되고 가지 말아야 될 곳 가고 먹지 말아야 될 걸 먹고 하지 말아야 될 걸 행하면서 그렇게 삽니다. 또 문제 당하면 또 어떻게 해요? 이게 종교인들이 살아가는 패턴이에요. 근데 성도가 그러고 있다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우리 연약해서 무너질 때도 있어요. 사실은 목사도 뭐고 누구든 전부 다 무너지고 좌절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인생의 방향은 어떠해야 됩니까? 온전히 예수님을 향해서 방향 잡혀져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렇게 가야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인생의 운전대를 잡고 간다면 삶에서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합니다. 그러니 종교인으로 머물러 있는 거예요. 한 단계 더 앞으로 나아가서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변화시킴의 그 역사를, 그 능력을 경험하는 자, 그래서 그 능력으로 삶을 살아가는 자로 세워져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 예배 드리는 것도 섬기는 것도 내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안 하는 거예요. 내 뜻에 안 맞으면 안 돼요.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종교인에 머물러 계신가요? 아니면 진짜 예수님과 동행하는 성도의 삶을 살고 계신가요? 이 한 주간 우리 성도로 삽시다. 종교인으로 머물러 있지 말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성도로 살아가는 사람. 내가 세워진 자리가 어느 곳이건 누구와 함께 있건 그 자리에 살아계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내 인생을 변화시키신, 내 삶의 방향을 바르게 잡아주신, 내 인생의 토대를 완전히 바꿔놓으신 그 살아계신 예수님과 동행하며 진짜 성도로 살아냄으로 말미암아 나와 함께하는 예수님이 없는 사람들이 내 인생을 보고 삶의 길을 찾아낼 수 있도록 살아가는 그런 성도의 삶. 진짜 삶이 기독교요, 기독교가 삶인 그 성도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